잠 재능이 없는 사람들은 어, 잠을 잘 잘 수 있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축적을 해야 돼. 이게 다음날 특별한 일이 있으면 더 잠이 안 오거든. 내일 꼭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생각이 든 순간 이제 좆된 거야 이제. <laughs> 약간 좀 그런 게 있다. 이십칠 번 볼게요. 임의의 양수 h에 대해서 미분가능한 에프엑스의 평균 변화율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는데, 아하, 얘는 근데 식을 잘 엮으면 될 것 같은 느낌 아니니? H가 영으로 갈 때, 음, 뭐 되게 복잡하게 써 있는데 어차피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나와 있잖아요, 문제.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여기 여기에서의 평균 변화율이잖아요. 뭐 이용하는 얘기예요? 평균값의 정의를 이용한 극한의 계산. 실제로 얘가 평균 변화율이지만 h를 영으로 보내는 극한을 취하게 되면 얘는 뭐가 된다? 미분계수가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x부터 x 플러스 h니까 실제로는 도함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h를 영으로 보내면 f'x가 얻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f'x를 그냥 단순히 h를 영으로 접근시키면서 얻을 수 있죠. 양수 h라고 했기 때문에 영의 우측이라고 써야 만약에 뭐 서술형 답안을 가-, 작성한다면 감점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거고, 이엑스 플러스 h는 확정극한이니까 그냥 빼버릴게요. 그러면 h분의 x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얘만 생각하면 되는 거고, 여기 에이엑스의 제곱도 확정극한이니까 그냥 빼버리죠. 그러면 h분의 이엑스, 이엑스도 빼도 되겠다. 그지? 이엑스제곱도 빼도 되잖아. 어. 그럼 h분의 이에이치제곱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의 극한은 어차피 일인 걸 알고 있으니까 뭐 별것도 없고요. 그죠? 그 다음 위에 거는 x의 제곱 사라지고 이엑스에이치, 그러니까 이엑스만 남는 거죠. 사실상 h제곱이 있는 거는 또 영으로 갈 거니까. 그래서 실제로 극한은 이엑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제곱 이렇게 될 거니까 이렇게 써주면 좋겠네요. 괜찮은 것 같죠? 그래서 f 더블 프라임 x는 이 경우에는 그냥 쓴 거 하나랑 미분한 거 하나랑 필요하죠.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 플러스 일엑스 더하기 이 이엑스제곱 이거일 것 같은데요? 네. f 더블 프라임 이를 물어봤는데 이게 얼마지? 삼 에이 더하기 사.
곱하기 이예요. 이게 이란 얘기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뭐라고요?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한 극한의 계산입니다. 극한을 계산하는 방법 총 다섯 가지가 있었고 그 중에 하나예요. 극한의 성질, 샌드위치 정리, 그래프를 이용한 극한, 미분을 이용한 극한의 계산, 평균값 정리를 이용한 극한의 계산. 그죠? 되도록이면 로피탈 저는 안 쓸 겁니다. 알겠죠? 음. 로피탈을 안 쓸 수가 없는 문제들이 가끔 있어서 그럴 때만 쓸 거고 진짜 되도록이면 안 쓰려고 할 거예요. 예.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엔제곱 x는 이제 반복되는 미분의 결과다, 이런 말을 하는 것 같고요. 얘를 그러면 계속해서 미분을 해야 되니까 이런 모양은 딱히 좋진 않아요. 이런 모양이 좋지. 그죠? 근데 실제로 이거는 미분을 안 해봐도 결과가 예상이 되는데 에프 일 엑스 한 번 미분한 거잖아요. 예, 그러면 십 곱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이의 오분의 삼 엑스. 왜냐면 이게 상수배 미분, 미분의 상수배고 이의 어쩌고 제곱은 그냥 이의 어쩌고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분할 때마다 그냥 오분의 삼만 튀어나오는 그런 형태가 될 거라서 굳이 안 써봐도 에프엔엑스가 십 곱하기 오분의 삼에 n제곱 곱하기 이의 오분의 삼 엑스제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에프엔 오다. 얘는 십 곱하기 오분의 삼에 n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다 라는 거고요. 이거 무한급수를 구하면 어차피 십이의 세제곱은 상수배니까 의미 없잖아요. 그러면 얘만 구하면 되죠. 첫째 항 오분의 삼이죠. 삼분의 오, 뭐야, 이분의 오 곱하는 건가? 고마워요 친구들. 그죠? 그럼 십오 이의 세제곱 이게 답이겠네요. 넘어가 되겠죠? 이 번을 보죠. 에프프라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기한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음, 실제로 이게 이제 에프프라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차피 극한값만 있으면 걔가 곧 함수값일 거라서, 그죠? 예. 그래서 영을 대입할 일이 딱히 없으니까 저 위에 있는 식을 가지고 미분을 시도해봐도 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해보죠.
다음과 같겠나? 그럴 것 같죠? 네. 정리를 좀 한다고 해도 어차피 하나 사인이고 하나 코사인이라서 뭐 얼마나 예쁘게 정리 되겠어요? 네. 이렇게 될 것으로 보이고 당연히 x가 영이 아닐 때 이렇다라고 할 수 있죠. 영을 넣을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x를 이제 영으로 접근을 시켰을 때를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야? 저게 어떻게 되는가? 얘 어떻게 되냐고, 건우야? 없다. 얘랑 얘 둘 다 어떻게 돼? 찬이 어떻게 돼?
몰라요.
뭘, 뭐 이렇게 뭐가 있어 이게?
아, 그냥 모르는 거 아니에요.
X가 영으로 접근하면 x의 제곱분의 어디로 가는데?
무한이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잖아. 그럼 그때 사인 코사인은 뭐 하고 있냐? 진동하고 있잖아. 그럼 얘가 진동 상태를 유지하면 수렴한다고 할 수 있어? 극한의 존재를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냥 단순히 극한이 존재하고 싶기만 해도 진동한 얘들을 없애줘야 돼. 진동한 얘들을 없애준다는 건 앞에 x라는 인수가 살아있어서 어, 난 영이야 해서 영으로 보내버려야 한다는 얘기죠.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엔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삼인 상태에서 여전히 뭐가 살아있어야 돼요? x라는 인수가 살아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n은 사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냥 끝난 거죠. 네. 이해되시죠? f 영은 당연히 영일 거고요. 극한 영 나올 거니까 그러면. 이해하시죠? 그래서 연속이라고 나와 있지만 사실상 얘는 이제 두 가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데 위에 거 식만 가지고 미분을 해도 돼. 이거하고 그 다음에 연속이 되면 극한이 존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실제로 문제를 푼 건 뭐냐면 극한의 존재 조건을 푼 거죠. 얘들이 진동하기 때문에 이 진동한 애들을 진동하지 않게 만들려면 x라는 인수가 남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영을 대입했을 때 걔 때문에 영이 돼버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자, 넘어가고요. 삼 번 볼게요. 삼 번 재미있는 문제죠. 재미있는 문제예요. 얘도 뭐 무리수 이의 정의인가? 일 더하고 뭐 어떻게 해볼 수도 있겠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좋은 생각이 났어요. 그거보다 좀 더 좋은 생각이 났어. 얘는 로그 함수니까 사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극한의 꼴 봐봐요. 이거 뭐예요? 영분의 영꼴이죠. 영분의 영꼴이면 도함수나 미분계수 처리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에프엑스를 그냥 ln 이분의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이라고 해봐요. 그럼 여기다 영 넣으면 영이라며. 그러면 뒤에 에프 영 달려있다, 빼기 에프 영 달려있다고 보면 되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실제 뭐냐면 f prime 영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f prime x를 구해요. 그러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 분의 이 곱하기 이의 에이엑스제곱 ln a 더하기 비엑스제곱 ln b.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다음과 같겠죠. 자, f prime 영은 얼마냐? 이분의 ln a 더하기 a, ln b니까 ln ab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답은 얘가 되죠. 이건 선생님 뭐라고 불렀죠? 그죠? 극한값을 구하는 네 번째 방법, 미분을 이용한 극한의 계산. 그리고 이런 이름을 갖게 된 건 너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겁니다. 왜냐하면 극한을 이용해서 미분을 정의를 했는데, 그러니까 미분은 극한의 아들 같은 거지. 극한의 결과 같은 거야. 그런데 그걸 이용해서 다시 극한을 계산한다. 이런 느낌인 거잖아. 약간 달걀이 닭을 낳는다 이런 느낌이라고. 그래서 이런 이름을 갖게 된 거야. 오, 미분을 이용해서 극한을 계산할 수 있다고? 이렇게. 이해하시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극한의 성질, 샌드위치 정리, 그래프를 이용한 극한, 미분을 이용한 극한의 계산, 평균값 정리를 이용한 극한의 계산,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항상 내가 극한 문제를 풀 때는 이 다섯 가지 중에 무엇을 사용할까를 고르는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냥 그때그때 꽂히는 걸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사 번을 보도록 하죠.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에이 일 콤마 영과 비 이 콤마 영을 잇는 선분을 한 변한 정사각형 뭔지 알겠고, 얘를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켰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C'이 지금 알고 싶은 건데, 시계 방향이라는 말은 여기가 세타라는 말이잖아. 이건 존나 쓰잘데기가 없는 각이야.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삼각함수의 정의는 각을 어떻게 제한다고 했어? 시초선부터 제한다고 했지.
그러니까 이 각이 훨씬 의미가 있는 각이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이게 우리가 수로 삼각함수에서 사용하는 각입니다. 시초선부터 잰 각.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는 코사인 이거 컴마 사인 이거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다만 얘가 이 영이니까 x 앞에 이 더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저건 여각이니까 그러면 C'의 좌표는 이 더하기 사인 세타 컴마 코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C'의 좌표는 이 더하기 사인 세타 컴마 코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고 얘가 이걸 각각 x, y라고 부른 거죠. 맞나 친구들? 이게 매개화된 곡선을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냥 원의 방정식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실제로 xy의 관계식을 구할 수 있거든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중심이 이 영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인데 각도가 실제로 이제 저게 필요한 게 아니죠. 이분의 파이에서, 그러니까 세타가 아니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필요한 거잖아. 정말 무슨 말 이해되지? 근데 어차피 똑같이 영에서 이분의 파이네. 그제? 그러면 사실상 사분원이죠. 그럼 사실상 사분원이고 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일 때라는 말은 x좌표가 삼분의 칠일 때라는 말이니까 그 점을 찾아가지고 뭔 말인지 알죠? 예, 그 점의 좌표가 그냥 나올 거 아니야. 그냥 원방 이용하면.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그 점까지 기울기 이용해서 수직이다 이용하면 답 낼 수 있어요. 근데 그건 미적분 레벨로 푼 게 아니죠. 사실상 원의 방정식으로 푼 거니까 그렇게 풀진 않을 텐데 풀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고 여기서는 이렇게 하라는 얘기였어요. 이런 얘기잖아. 그리고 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일 때 당연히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 루트 이예요. 그러니까 dy dx를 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일 때 구하라는 말은 여기다 얘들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꼬라지가 이러니까 p의 제곱분의 일 다 팔 되게 만든 거죠, 그냥. 그죠? 그러니까 원방을 풀 수도 있는데 사실 원방을 푸는 실익이 없어요. 이렇게 푸는 게 훨씬 쉽죠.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푸는 게 낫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F prime 알파랑 F double prime 알파가 같다.
식을 써봐야 될 것 같은데 f prime x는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이엑스 제곱일 거네. 맞아요? F double prime x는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사 코사인 이엑스 이엑스 제곱이겠네요. 이걸 좀 예쁘게 정리한다고 해도 마이너스 삼 코사인 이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사 사인 이엑스 이엑스 제곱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결국 물어보는 게 여기다 알파 넣은 거랑 여기다 알파 넣은 거랑 같다는 얘기니까 어차피 여긴 같은 값이라서 의미가 없거든. 그러면 코사인 이 알파 마이너스 이 사인 이 알파는 마이너스 삼 코사인 이 알파 마이너스 사 사인 이 알파다. 이 식의 의미가 있는 식인 거죠. 맞습니까? 근데 이건 탄젠트 이 알파가 마이너스 이라는 말밖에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죠? 예. 그러면 배각 이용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알파 분의 이 탄젠트 알파가 탄젠트 이 알파니까 이게 지금 마이란 얘기잖아. 그럼 얘, 얘 지워봐야 어차피 여기 마이너스 일은 남을 거고, 그럼 탄젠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이 탄젠트 알파란 얘기죠. 탄젠트 안 구해도 이 식을 적당히 이렇게 변형하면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답을 낼 수 있는 거죠. 시간을 딱 맞출 마음은 없었는데 얼추 시간이 맞네요.